옛날 옛날 프랑스의 심장부인 파리에는 화려한 예술과 역사가 가득한 유명한 루브르 박물관이 있었다. 황금빛 햇살이 찬란히 박물관의 창문을 비출 때면 그것은 예술 작품들 속에 숨겨진 오래된 전설처럼 빛났다. 이곳은 전 세계 사람들이 다양한 형태의 예술과 고대 이야기를 접하기 위해 모여드는 장소였다. 그러나 이 화려한 박물관 속에 숨겨진 비밀에 대해 아는 이는 많지 않았다. 박물관의 가장 깊숙한 곳, 수많은 작품들 사이에는 마법의 거울이 하나 숨겨져 있었다. 이 거울은 단순한 거울이 아니었다. 아주 오래전 이 거울은 대단한 마법사가 자신의 마지막 마법을 걸어 남긴 유품이었다. 마법사는 예술의 진정한 의미를 찾고 그것을 이해하는 사람에게만 거울의 비밀이 밝혀지게 하였다. 거울의 마법은 그것을 들여다보는 자에게 그들의 내면의 예술적 가능성을 드러내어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잠재력을 깨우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알려져 있었다. 이러한 전설은 아무도 그 진위를 확인할 수 없었으나 예술을 사랑하고 자신을 표현하는 데 갈망하는 이들에게는 특별한 이야기거리였다. 그러던 어느 날 젊은 화가 클레망스라는 소년이 있었다. 그는 가난한 가정에서 자라났지만 예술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었다. 클레망스는 루브르에 전시되는 멋진 작품들을 보면서 항상 꿈을 키워왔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작품이 그만큼의 가치가 있을지 회의적이었다. 어느 무더운 여름날 그는 박물관을 방문하여 그늘진 큰 나무 아래에서 잠시 지친 발걸음을 쉬고 있었다. 그러던 중 그의 눈에 무언가 반짝이는 것이 포착되었다. 그 불빛을 따라가던 클레망스는 결국 난생 처음 보는 방으로 이끌리게 되었다. 그 안에는 먼지 쌓인 오래된 거울 하나가 있었다. 호기심에 클레망스는 더 가까이 다가가 거울을 들여다보았다. 순간 거울은 부드러운 금빛으로 빛을 발하기 시작했으며 클레망스의 마음속에 담긴 모든 예술적 영감들이 화려한 색채와 형상으로 거울 속에 떠올랐다. 그는 경이로움에 사로잡혀 자신의 내면이 이렇게 깊은 감정과 스토리로 가득 차 있다는 것에 감동하였다. 이제 클레망스는 자신이 진정으로 예술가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이후로 클레망스는 거울에서 본 영감들을 바탕으로 작품을 만들기 시작했다. 그의 작품들은 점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고 마침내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되는 영광까지 얻게 되었다. 클레망스는 자신의 재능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거울을 통해 얻게 된 것이었다. 그의 이야기는 예술을 열망하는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루브르의 마법 거울 전설은 더욱 널리 퍼지게 되었다. 마법의 거울은 어쩌면 사라질 수도 혹은 여전히 존재할 수도 있지만 진정한 예술은 우리 마음속에 있다는 클레망스의 이야기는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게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루미에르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루미에르는 항상 활기차고 호기심이 많은 아이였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특징은 끝없는 상상력이었습니다.
루미에르는 매일매일 마을의 주변 숲을 탐험하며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곤 했습니다. 어느 날 루미에르는 깊은 숲속에서 반짝이는 빛을 발견했습니다. 그 빛은 마치 별처럼 반짝였고 그녀를 강렬히 이끌었습니다. 그 빛을 따라 루미에르는 점점 깊은 숲속으로 들어갔고 결국 커다란 나무가 있는 마법의 공터에 도착했습니다. 나무는 황금빛으로 빛나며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숨을 쉬고 있는 듯 했습니다. 루미에르는 나무에게 다가가 인사했습니다. 그러자 나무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작은 소녀야. 난 이 숲의 수호자 아르보르라고 해. 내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운명이었단다. 루미에르는 놀랐지만 동시에 신이 났습니다. 그녀는 아르보르와 친구가 되었고 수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아르보르는 특별히 이 숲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이 숲은 마법으로 감싸여 있으며 그 안에는 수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했습니다. 숲에는 여러 마법 생물들이 살고 있었고 그 중에는 작은 요정들, 지혜로운 올빼미, 그리고 수백 년을 산 거북이 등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마법의 힘을 나누어 가지고 있었고 숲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함께 협력했습니다. 루미에르는 아르보르의 이야기를 듣고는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르보르를 찾아가 숲의 비밀을 탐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작은 요정들과 춤을 추고 올빼미에게서 지혜를 배우며 거북이의 등에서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루미에르는 시간이 지날수록 숲과 더 가까워졌고 이곳이 두 번째 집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루미에르는 숲이 점점 시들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무의 잎이 누렇게 변해가고 요정들의 빛이 점차 희미해지는 것이었습니다. 아르보르는 깊은 탄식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이 숲에 위기가 닥쳤구나. 악마의 그림자, 누아르가 숲의 에너지를 빼앗고 있어. 루미에르는 두려움에 휩싸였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용기를 모아 누아르와 맞설 준비를 했습니다. 마법의 숲 주민들이 주는 힘을 받고 루미에르는 누아르가 사는 어두운 동굴로 향했습니다. 무서운 굉음이 들리고 짙은 어둠이 그곳을 뒤덮고 있었지만 루미에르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누아르를 마주한 루미에르는 자신의 마음속에 잠들어 있던 진정한 마법의 힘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용기와 상상력은 눈부신 빛으로 변했고 그 빛은 누아르의 어둠을 하나씩 지우기 시작했습니다. 루미에르의 빛 덕분에 누아르는 점차 힘을 잃어갔고 완전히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숲은 다시 예전의 화려함을 되찾았습니다. 아르보르와 숲의 생물들은 루미에르에게 감사의 인사를 건넸고 그녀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이 겪은 모험을 이야기했습니다. 루미에르는 그 후에도 오랫동안 마법의 숲을 방문하며 숲의 친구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는 후문입니다. 그녀의 용기와 사랑은 긴 시간 동안 마을과 숲에 전해졌고 진정한 믿음과 희망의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때 프랑스의 작은 마을 비용에서는 루이라는 이름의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루이는 항상 모험을 꿈꾸었고 그의 상상력은 하늘을 찔렀죠.
어느 날 루이는 마을 가장자리에 오래된 책방에서 낯설고 마법 같은 책을 발견했습니다. 그 책의 제목은 마법의 정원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호기심 많은 루이는 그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책은 한 마법의 정원으로 안내하는 지도를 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오랫동안 그 정원이 전설일 뿐이라고 여겼지만 루이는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그 책을 들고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죠. 여행 초반에는 숲을 지나 마을 밖으로 나아갔습니다. 숲을 걸어가는 동안 루이는 새들과 나무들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책의 지시에 따라 특정 나무의 위치와 바위를 찾았고 그럴 때마다 길이 더 명확해졌습니다. 여정 중 어느 날 밤 루이는 숲속에서 반짝이는 생명체를 만났습니다. 그것은 빛나는 요정이었습니다. 요정은 루이를 반갑게 맞이하며 자신이 그를 도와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요정의 이름은 클로에였고 그녀는 루이에게 마음속의 진실을 믿을 때만 이 정원에 도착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클로에와 함께하는 동안 그들은 여러 가지 장애물에 부딪혔습니다. 망설임, 두려움, 그리고 불확실성이 그들을 시험했습니다. 하지만 루이는 넓은 마음을 가졌고 끝내 클로에의 조언에 따라 자신의 마음 깊은 곳의 용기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마침내 정원의 입구에 도착했을 때 방대한 식물과 신비로운 생명체들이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정원은 루이와 클로에를 환영하며 그 어떤 때보다도 더 찬란하게 빛났습니다. 그곳에서는 시간이 멈추고 모든 것이 조화롭게 하나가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루이는 그 정원에서 마을로 돌아가는 길에 그가 새로 배운 것들을 마음 깊이 새겼습니다. 그는 용기와 상상력이 현실을 초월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진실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비용 마을로 돌아온 루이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모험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었고 모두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비용 마을에는 매년 마법의 날을 기념하며 사람들이 자신의 꿈과 상상력을 기리는 축제를 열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프랑스의 깊고 울창한 숲에는 신비로운 마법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 숲의 모든 생명체와 소통할 수 있었고 그의 마법은 숲의 모든 곳에 미쳤습니다. 그의 이름은 트리톤이었으며 누구도 그의 나이를 가늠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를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한 자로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아름다운 봄날 작은 마을의 소년 트로비용은 숲으로 모험을 떠났습니다. 그는 숲의 경치와 소리에 매료되어 어머니가 염소 치는데 사용할 꽃을 따려고 숲을 깊이 탐험하던 중이었습니다. 밀랍의 접촉으로 만든 그의 소형 배낭은 그가 사용할 도구와 모은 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숲 깊숙이 들어갈수록 트로비용은 전혀 본 적 없는 나무와 초목에 둘러싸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눈에 띄는 커다란 나무가 있었는데 그것은 하늘까지 자라있는 듯 보였습니다. 그 나무의 곁을 지나치려던 찰나 나무의 나뭇가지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트로비용은 갑작스러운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깨달음보다 앞선 행동으로 트로비용은 걸음을 멈추고 그의 발끝에서부터 확장되는 섬세한 마법진을 발견했습니다.
마법진이 완성됨과 동시에 트리토니가 그 앞에 나타났습니다. 트리토니는 긴 은빛 수염과 깊은 지혜가 담긴 눈을 가진 노인이었습니다. 그는 나무와 자연을 사랑하는 순수한 소년을 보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트리토니는 트로비용에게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너의 착한 마음씨에 감명받아 특별한 마법을 너에게 가르쳐주고 싶구나. 트리토니는 말했습니다. 트로비용은 처음에는 놀랐지만 곧 호기심에 눈을 반짝였습니다. 그는 마법사의 제안을 받아들여 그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트로비용은 트리토니로부터 매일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다. 그는 바람의 지휘자가 되어 바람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고 새들의 노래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가 배우면서 숲의 자원과 자연의 균형을 이해하게 되었으며 작은 씨앗에서부터 거대한 나무에 이르기까지 모든 생명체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또한 트리토니의 안내를 받아 숲의 생명체를 치유하는 법을 배우고 자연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법을 배웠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트로비용은 그의 고향 마을로 돌아왔을 때 숲의 수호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마법사로서의 능력을 사용해 마을을 보호하고 자연과 사람들 사이에 조화를 이루도록 도왔습니다. 많은 세월이 지났고 트로비용은 누구보다 위대한 마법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트리토니와 함께 마법과 자연을 사랑하는 소년 소녀들을 가르쳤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의 전설은 세대를 넘어 프랑스 전역에 전해졌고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자연과 상생하는 삶의 소중함을 배워갔습니다.